우와, 포르자 칠오공을 이렇게 타야지. 삼박스는 기본이란 말이야. 삼박스 이거 판넬, 요 판넬 하나만 해도 이십만 원이란 말이야. 이거 박스는 삼십만 원이고, 삼십만 원, 삼십만 원. 이 박스만 삼백오십만 원이네요. 삼박스. 빵이 커 보이잖아. 빵이. 빵도 커 보이고, 이게 좌우측 넘어질 때, 예, 약간 슬라이더를 방지하는 가방인데요. 가방만 삼백육십에서 사백만 원이랍니다. 또 요거 리다이 요거만 해도 삼십오만 원, 사십만 원. 그러니까 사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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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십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대략적으로 가방만 해도 뭐 어마무시합니다. 예, 내비게이션도 이렇게 있고. 이건 뭐니 이거? 이거 뭐고? 이게 낫잖아. 예? 이렇게 타란 말이야. 돈 없으면, 돈 많으면. 모르다 풀옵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픽업 빨리 가요. 픽업이나 빨리 가요. 예.